로사트립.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로사 캠핑 가자 팔십오 번째 캠핑장인 경기도 안성 안성맞춤 캠핑장에 왔는데요. 안성맞춤랜드 안에 있는 캠핑장이에요. 캠핑장 바로 옆에 사계절 썰매장이 있어서 정말 재미있게 놀 수 있는데요. 하필 저희가 방문했을 때는 내부 공사로 인해 운영을 하지 않아 정말 아쉬웠어요. 여름에는 물놀이터도 개장한대요. 대신 바닥분수는 운영 중이었고 수변공원에서 산책하기 좋았어요. 저녁에는 조명이 켜져서 더 예뻤어요. 캠핑장 안에는 놀이터가 있고 거위와 토끼도 살고 있어요. 안성맞춤 캠핑장을 잠시 살펴보면 일반 캠핑장과 데크 캠핑장, 그리고 오토 캠핑장이 있어요. 오토 캠핑장은 차를 사이트에 주차할 수 있지만 일반 캠핑장과 데크 캠핑장은 차를 주차장에 주차 후 사이트까지 짐을 옮기셔야 해요. 짐 옮기기는 일반 일 번에서 십삼 번 사이트가 편했고 일반 십사 번에서 삼십오 번 사이트와 데크 사이트는 오르막이 조금 있었어요. 한 가지 팁은 전동카트를 빌릴 수 있어요. 전동카트는 세대가 있고 관리실에서 예약자 명단을 작성하시면 차례대로 전화를 주세요. 물론 손수레도 준비되어 있어요. 또 관리실 맞은편에는 고객 쉼터가 있어요. 티비, 에어컨, 책이 준비되어 있어서 전동카트를 기다리거나 텐트 칠 때 아이들을 기다리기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실내 개수대와 샤워실은 관리동 옆에 있는 편의시설동에만 있어요. 실내 개수대 안에 전자레인지가 있고 화장실과 샤워실의 모습이에요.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개수대는 야외 개수대예요. 야외 개수대는 한쪽은 세면대, 반대쪽은 개수대가 있어요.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화장실의 모습이에요. 그럼 안성맞춤 캠핑장을 한번 둘러볼까요? 카라반과 글램핑장이에요. 캠핑 장비가 없어도 편하게 갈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주차장과 관리실이에요. 관리실 뒤에 매점이 있어요. 일반 캠핑 일 번에서 십삼 번 사이트와 데크 캠핑 사이트는 주차장에 주차 후 오른쪽으로 가시면 되고, 일반 캠핑 십사 번에서 삼십오 번 사이트는 주차장에 주차 후 왼쪽으로 가시면 되고, 오토 캠핑 사이트는 오른쪽 위로 올라가시면 돼요. 저희는 먼저 일반 캠핑장 일 번에서 십삼 번 사이트로 가볼게요. 왼쪽에 샤워실, 화장실, 실내 개수대 건물이에요. 오른쪽에 일반 캠핑 일 번에서 십삼 번 사이트가 있고 왼쪽 위로 올라가면 데크 캠핑장이 있어요. 일반 캠핑장을 먼저 살펴보고 데크 캠핑장으로 올라가 볼게요. 일반 캠핑장은 나무 테이블이 한 개씩 준비되어 있고 약 육 미터, 구 미터 크기로 타프치기 충분했어요. 데크 십 번과 십일 번 사이트예요. 이번엔 데크 사이트로 올라가 볼게요. 데크 크기는 약 오 미터, 칠 미터로 큰 편이에요. 왼쪽에 놀이터가 있어요. 가운데 나무를 중심으로 일 번에서 육 번 데크 사이트예요. 앞에 건물이 화장실이고 왼쪽에 오토캠핑장 사이트가 보이네요. 왼쪽에 칠, 팔 번 사이트예요. 끝에 데크 일 번 사이트예요. 아래로 내려가면 데크 구 번에서 십이 번 사이트가 있어요. 앞으로 내려가면 일반 캠핑장에서 십삼 번으로 이어지는 길이에요. 이번에는 일반 캠핑장 십사 번에서 삼십오 번 사이트로 가볼게요. 주차장을 지나 앞으로 쭉 걸어가면 오른쪽은 일반 십사 번에서 이십삼 번 사이트로, 왼쪽은 일반 이십사 번에서 삼십오 번 사이트로 갈 수 있어요. 저희는 일반 이십사 번에서 삼십오 번 사이트로 먼저 가볼게요. 야외 개수대와 화장실이에요. 위에 있는 일반 십사 번에서 이십삼 번 사이트예요. 이번에는 십사 번에서 이십삼 번 사이트로 가볼게요. 가장 오르막이 있는 사이트였어요.
이렇게 일반 캠핑장을 모두 둘러보았습니다. 다음은 오토 캠핑장으로 가볼게요. 주차장에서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오토 캠핑장이에요. 오토 캠핑장은 가운데 사이트와 바깥 사이트가 있고 화장실은 이십사 번 사이트 옆에 있어요. 가운데 사이트 안에는 야외 개수대가 있고 오토 캠핑장의 크기는 약 십 미터 구 미터예요. 그럼 오토 캠핑장 사이트를 한 바퀴 돌아볼게요. 이상으로 안성맞춤 캠핑장을 모두 둘러보았습니다. 다음 영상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